토끼띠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많이 힘드시죠? 그래도 여러분 기운 내시고 힘들수록 더 열심히 노력하셔서 하반기에는 여러분들이 좋은 그런 작은 소원이라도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 갑진년 토끼띠 분들 6월부터 12월까지 달로 나눠서 보는 운세입니다. 여러분들 참고만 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토끼띠 여러분 6월 운세입니다. 토끼띠 여러분, 6월은 기운을 내셔도 좋을 듯 합니다. 혼자보다는 주변에서 도와주는 그런 달이고요. 주변 사람들과 잘 어울려 보시면 여러분들이 도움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 이럴 때는 개인 감정에 휩싸이기보다는 여러분들 사람들과 좋은 마음으로 같이 잘 어울리고 그러다 보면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운도 상승하는 그런 달이라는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7월 운세입니다. 7월은 우선 작은 것부터 잘 챙겨야 하며 이것이 나중에 큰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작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뒤로 밀어 놓으시면 그것을 큰 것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자, 7월은 항시 신중하고 결정하기에 앞서 더욱더 신중하게 행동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것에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하는 그런 달입니다. 성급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달은요, 사람도 함부로 믿어서는 안 되고 건강도 좀 7월은 챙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8월 운세입니다. 8월은 토끼띠 분들에게 웃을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 좋은 그런 기회도 들어오고요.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살아왔다면 8월 잘 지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분들은 좀 금전운도 괜찮아지고요. 귀인의 도움도 들어옵니다. 단지 뭔가 이렇게 일을 행할 때는 동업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 또 이달만큼은 투자를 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9월 운세입니다. 9월은요, 금전이나 일들은 좋아지나 괜시리 좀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스트레스 조심하시고요. 이동, 변화운, 문서운은 좀 좋은 편입니다. 이럴 땐 조금 늦더라도 한 번 더 신중하게 결정하면 손해를 피해갈 수 있습니다. 건강도 잘 챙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10월달 운세입니다. 10월은 기운 자체가 매우 상승하는 달입니다. 금전, 재물, 변화, 변동, 귀인 또는 기회 등이 많이 들어옵니다. 특히 사람들 관계에서 좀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고요. 사람들로 인해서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힘들어도 좀 이겨내시고 항시 인맥관계를 중요시 해보시고 노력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10월은요, 이동하는 분들이 좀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2월 달은요, 10월에 이어서 11월도 상승하는 운이 항시 있으니 열심히 노력해 보시고요. 10월도 이동 변동운이 많은 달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동을 하고 변동을 하고 싶다면 11월 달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달입니다. 자, 12월 달 운세입니다. 자, 새로운 변화, 또 이동운이 강하며 기회도 잡을 수 있는 달입니다. 직장은 좀 움직이는 상황이 발생하고요. 또 새로운 기회를 잡아서 활동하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괜찮고요. 여러분들이 열심히만 한다면 그래도 하반기는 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토끼띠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반기 잘 이겨내시고 견뎌보시고 꼭 소원 이루시고 건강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